안녕하세요. 스터닝학원 수학캠퍼스 서진경입니다. 시험 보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2025학년도 11월 학력평가 중3 수학 해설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0번 볼게요. 20번은 2차 함수 문제죠. Y축하고 평행한 직선을 그어서 y는 ax제곱, 그 다음에 y는 x제곱의 그래프, 그 다음에 x축과 만난 점을 각각 PQR이라고 하겠대요. 그러면은 지금 여기에 있는 요 직선 있죠? 요 노란색 요 직선을 지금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x는 k라고 식을 한번 적어볼게요. 그러면 요 r의 좌표는 k, 0이 되고 요 q의 좌표는 y는 x제곱 위에 있는 점이었으니까 k, k제곱, 그 다음에 여기 있는 p의 좌표는 y는 ax제곱 위에 있는 좌표였으니까 k, a, k제곱이 됩니다. 근데 지금 문제에서 뭐라고 조건이 주어졌냐면 선분 PQ의 길이 대 선분 QR의 길이가 3대 2래요. 그러면 PQ의 길이가 뭔지 QR의 길이가 뭔지를 지금 주어진 조건을 통해서 나타내면 되겠죠? 선분 PQ의 길이는 지금 여기 보면 K, AK 제곱, 그 다음에 K, K 제곱 사이의 길이니까 X좌표가 똑같죠? 그럼 Y끼리만 비교하면 되겠다. 큰 값 AK 제곱 빼기 K 제곱, 이게 선분 PQ의 길이가 되는 거고, QR 같은 경우에도 X의 좌표가 똑같기 때문에 K제곱 빼기 0을 해주면 돼요. 이게 3대 2. 빼기 0은 그냥 무시해도 되죠. 그러면 내항에 곱을 해주면 3K제곱이 되고 외항에 곱을 해주면 2AK 제곱 빼기 2K제곱 이렇게 돼요. 근데 양변에 지금 똑같이 K제곱이라는 애가 있으니까 양변을 똑같이 K제곱으로 나눠주면 얘가 사라지고 사라지고 사라져요. 그러면은 좌변에는 3만 남고 우변에는 2a 빼기 2만 남아요. 마이너스 2를 왼쪽으로 이항해주면 5는 2a가 되고 a의 값은 2분의 5가 됩니다. 답은 4번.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어요.
다음 21번 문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커다랗게 삼각형 ABC가 있죠. 삼각형 ABC는 지금 여기 조건을 보시면은 AC랑 BC랑 길이가 같다라고 했으니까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그러면은 지금 요각이 45도가 되고 요각도 45도가 됩니다. 근데 지금 가운데 있는 PQRS 이 사각형이 직사각형이니까 여기가 직각이거든요. 그럼 여기도 직각이겠죠? 그럼 얘는 역시나 45도가 될 거고, 위쪽으로 넘어왔을 때 얘도 직각이 될 거고 직각이 될 거고 이 각이 45도가 돼요. 그럼 여기도 직각일 거고 여기도 45도, 여기도 직각이 될 거고 여기도 45도. 그러니까 지금 여기 안에 있는 삼각형들이 전부 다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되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것은 PQ의 길이니까 PQ의 길이를 X라고 하고 그 다음에 BQ의 길이를 Y라고 해볼 건데, 지금 아래쪽에 있는 요 삼각형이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 길이가 Y가 되고 당연히 이 길이도 똑같이 Y가 될 거고 직사각형이니까 그 다음에 여기 위쪽에 있는 APS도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그러니까 얘도 길이가 Y. 자, 그럼 우리가 이제 문제 풀 수 있는 세팅이 모두 끝났는데, 일단은 어떤 조건을 이용할 거냐면 커다란 삼각형 ABC의 빗변의 길이가 10이다 라는 거를 식을 이용해서 나타낼 거거든요. X랑 Y 두 개를 더한 값이 10이다 라고 식을 세울 거고, 그 다음에 여기 그 직사각형의 넓이가 10이라고 나와 있어요. 근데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가 X고 세로의 길이가 Y이기 때문에 X, Y는 10 이렇게 식이 두 개가 만들어집니다. 그러면은 이 식을 X는 10 빼기 2y라고 변형을 한 다음에 얘를 여기다가 대입을 할 거예요. 연립방정식 푸는 거예요, 지금. X 대신에 10 빼기 2y를 대입해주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y를 곱해준 값이 10이다 라고 식을 세울 수 있어요. 그러면 양변이 아니죠. Y를 분배해주면 10y 빼기 2y 제곱은 10이 되고 왼쪽에 있는 변들을 전부 다 오른쪽으로 이항합시다. 2y 제곱 빼기 10y 더하기 10은 0. 2로 나눌 수 있겠다. Y제곱 빼기 5y 더하기 5는 0. 자, 그러면은 지금 여기에서 y 값을 구해야지만 x 값을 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y 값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근의 공식을 쓸 거예요. Y는 2a분의 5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이니까 25 마이너스 4ac 이렇게 되고, 그럼 얘는 2분의 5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 이렇게 해서 y값이 나와요. 근데 우리가 y값을 구하는 게 목적이 아니죠. 우리는 x값을 구하는 게 목적이니까 이 y 구한 거를, y값 구한 거를 여기에다가 대입해서 x값을 찾아줄 거예요. 그럼 x의 값은 10 빼기 2 곱하기 2분의 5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가 되고, 2는 약분돼요, 이렇게. 그러면 마이너스를 분배해주면 10 빼기 5 마이너스 플러스 루트 5가 되고, 여기 유리수끼리 계산합시다. 10에서 5를 빼주면 5, 그 다음에 마이너스 플러스 루트 5. 그러니까 5 빼기 루트 5와 5 더하기 루트 5의 값이 지금 x라는 건데, x의 값은 길이죠. 길이기 때문에 양수여야 되는데 5 빼기 루트 5도 양수고 5 더하기 루트 5도 양수니까 둘 다 되니까 답은 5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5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 혹시 친구들 중에 여기에는 뭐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돼 있는데 왜 여기에는 마이너스 플러스라고 돼 있는 거예요? 이거 뭐 틀린 거 아니에요? 라고 질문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는데, 이거는 5 빼기 루트 5랑 5 더하기 루트 5랑 그냥 함께 표기를 한 거고, 얘는 5 더하기 루트 5랑 5 빼기 루트 5랑 함께 표기한 거거든요. 그냥 순서만 바뀐 것 뿐이지 어쨌든 답은 똑같습니다. 다음 문제에 넘어가겠습니다. 28번. 28번 같은 경우에는 삼각비를 이용하는 문제였죠. 여기에 선분 AE랑 그 다음에 선분 BD랑 지금 평행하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엇각을 볼 수가 있거든요. 이 각이 몇 도냐면, 잠시만요. 이 각이 몇 도냐면 엇각이어서 60도고, 그 다음에 이 각이 몇 도냐면 엇각이어가지고 30도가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특수각이 나왔죠. 그러면은 삼각비를 이용할 수가 있거든요. 자, 우리가 지금 보고 싶은 거는 지금 C 지점에서 D 지점까지 지금 30분 후에 도달했다라고 지금 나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선분 BC의 길이를 구할 거고, BC의 길이 이걸 X라고 합시다. 그 다음에 선분 BD의 길이 얘를 Y라고 할 텐데, BC의 길이와 BD의 길이를 일단 구할 거예요. 그러면 여기다가 적을게요.
선분 BC 대 선분 AB가 있을 거고, 선분 BD 대 선분 AB가 있을 거거든요. 선분 BC 대 선분 AB는 몇 대 몇이죠? 지금 2대 1대 루트 3이니까 얘는 1대 루트 3이 되고, 선분 BD 대 선분 AB는 2대 1대 루트 3이니까 얘는 루트 3대 1이겠다. 그럼 BC의 길이를 우리가 X라고 하기로 했었죠. 그럼 X 대 AB는 200으로 나와 있고 200, 얘가 1대 루트 3. 그 다음에 선분 BD는 Y라고 하기로 했었고 AB는 200, 얘가 루트 3대 1. 외항에 곱해주면 루트 3 X는 200이 되고 X의 값은 루트 3분의 200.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 외항의 곱이 Y가 되고 내항의 곱은 200 루트 3. 자, 그러면 X의 길이와 Y의 길이가 뭔지가 나왔어요. 자, 그러면 선분 CD의 길이를 구합시다. 선분 CD의 길이는 Y에서 X를 뺀 값인데 Y가 200 루트 3이었고 X가 루트 3분의 200인데 요거 유리합시다. 3분의 200 루트 3, 3분의 200 루트 3 빼줄게요. 그럼 얘는 3분의 600 루트 3이니까 빼주면 3분의 400 루트 3. 이게 거리예요. 근데 지금 C 지점에서 D 지점까지 지금 이동한 시간이 30분이라고 나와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 싶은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인데 이때 시간이 30분이고 거리는 3분의 400 루트 3이에요. 자, 그러면 이거 지금 분수분의 분수꼴이죠. 이거 혹시 번분수 배운 친구들은 그렇게 풀면 되고, 만약에 안 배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3분의 400 루트 3을 30으로 나누란 뜻이니까 3분의 400 루트 3 나누기 30을 해주시고, 나누기 30은 곱하기 역수, 곱하기 30분의 1이죠. 계산해주면 90분의 400 루트 3. 자, 여기서 약분이 됩니다. 0 하나, 0 하나씩 날리고. 그럼 더 이상 계산할 수 있는 게 없죠. 그럼 이대로 끝이에요. 그럼 A의 값이 뭐가 되냐? A는 40, B의 값은 3, C의 값은 9. 그럼 다 더하는 게 답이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40 더하기 3 더하기 9 해서 답은 52가 답이 되겠습니다. 다 적으셨으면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29번. 아, 도넛 문제네요. 지금 도넛의 가격을 X%만큼 인상하면 판매량은 0.5x%만큼 감소하고 총 판매 금액이 4.5%만큼 인상되도록 한다라고 지금 되어 있는데, 일단은 문자를 잡는 거를, 우리가 모르는 걸 문자로 잡는 거를 너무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거든요. 일단 도넛 한 개 가격이 있을 거예요. 도넛 한 개의 가격을 우리가 뭐라고 할 거냐면 A라고 할 거고, 그 다음에 그때 도넛의 판매량, 얘를 뭐라고 할 거냐면 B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도넛의 총 판매 금액 이 뭐가 되냐면 한 개의 가격이 A고 총 B개를 판매를 했으니까 총 판매 금액은 그 두 개를 곱한 AB가 될 거예요. 근데 얘가 도넛 한 개의 가격을 X%만큼 인상했대요. 인상했대요. 인상하면 얘는 가격이 어떻게 돼야 되냐면 A 곱하기, 우리가 만약에 원래는 100%가 있는데 얘를 10% 인상했다고 하면 우린 가격이 얼마가 된 거냐면 110%가 된 거거든요. 그래서 그 둘을 더해야 돼요. 100에다가 X를 더해야 돼요. 얘는 X%만큼 인상했으니까 100 더하기 X가 된 거고, 이걸 우리가 백분율, 비율로 바꿀 거니까 100분의 100 더하기 X가 돼요. 이게 도넛 한 개 가격 A가 A 곱하기 100분의 100 더하기 X로 지금 변한 거거든요. 그럼 그때 판매량도 바뀌겠대요. 판매량은 비싸졌으니까 그만큼 감소하겠대요. 그래서 얘는 B 곱하기 우리가 백분율이니까 100분의 이렇게 나갈 건데, 원래 100%가 정상인데 거기서 만약에 10%를 할인을 했다. 그럼 90%가 된 거예요. 그런 것처럼 0.5x%를 감소했다고 했으니까 100 빼기 0.5x 이렇게 써주면 돼요. 이게 도넛 판매량, 총 판매량이 돼요. 그때 도넛 총 판매 금액은 아까 어떻게 썼죠? 한 개 가격에다가 판매량을 곱했었죠. 그러니까 요 두 개를 곱해준 거를 아래에다 적으면 돼요.
A, B 곱하기 100분의 100 더하기 X 곱하기 100분의 100 빼기 0.5x. 자, 이렇게 했더니만 어떻게 된 거냐면 총 판매 금액의 4.5%만큼 인상이 됐대요. 아, 요게 어떻게 됐냐? A, B 곱하기 4.5만큼 인상이 됐으니까 100분의 100 더하기 4.5. 자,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지금 도넛 총 판매 금액 가지고 우리가 식을 세울 건데, 지금 왼쪽은 그냥 다이렉트로 원래는 AB였는데 4.5만큼 인상이 됐으니까 요렇게 가격이 되겠다라고 식을 세운 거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거는 도넛 한 개 가격이 변화했고 그 다음에 도넛 판매량이 변화했기 때문에 그때 우리가 계산을 실질적으로 요식 가지고 세웠더니만 이렇게 됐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어떻게 돼야 되죠? 당연히 같아야 되겠죠? 그러면 이거를 같다라고 해서 식을 세울 거예요. 위에다가 적을게요. A, B 곱하기 100분의 100하고 4.5 그냥 바로 더합시다. 104.5가 될 거고, 얘랑 A, B 곱하기 100분의 100 더하기 X 곱하기 100분의 100 빼기 0.5x. 이제 요 식에서 양변에 똑같이 AB가 있으니까 똑같이 AB로 나눠서 얘랑 얘랑 지워버리고, 양변에 100을 곱해서 얘랑 얘랑 지워버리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그 숫자 분모에 있는 100도 지금 우리가 보기가 싫거든요. 그래서 양변에다가 100을 곱할 거예요. 100을 곱하면 좌변 같은 경우에는 104.5에다가 100을 곱하는 거니까 1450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오른쪽은 100을 곱하니까 분모가 사라지겠죠? 그럼 남는 거는 100 더하기 x 곱하기 100 빼기 0.5x. 자, 이 상태에서 오른쪽에 있는 식을 전개합시다. 만 빼기 50x 더하기 100x 빼기 0.5x 제곱. 계산하면서 전부 다 좌변으로 넘길게요. 0.5x 제곱 빼기 50x 더하기 450은 0이 되고, 양변 2 곱할게요. 0.5 마음에 안 드니까 x제곱 빼기 100x 더하기 900은 0. 인수분해가 됩니다. 이거는 x 빼기 10, x 빼기 90, 한 개 0. 그럼 x의 값은 10 또는 x의 값은 90, 이렇게 두 개가 나와요.
자, 그러면은 지금 여기에 몇 퍼센트를 인상해야 하는지 구하시오 라고 되는데 10% 인상해도 되고 90% 인상해도 되는 거예요. 근데 단하고 뭐라고 나왔냐면 인상률은 30% 이하래요. 그럼 30%보다 작아야 되니까 90은 안 될 거고 답은 x는 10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10% 인상해야 돼요. 자, 다 적으셨으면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설명하기 전에 혹시라도 잊어버린 친구가 있을까봐 설명 한번 하고 넘어갈게요. 우리가 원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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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져 있는 상황을 우리가 뭐라고 했냐면 내접원, 그러니까 원이 삼각형 안쪽에 접해 있다 그래가지고 내접원이라고 표현을 하죠, 이거를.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이 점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내심이라고 부르고, 내심으로부터 여기 접점까지의 거리를 우리가 반지름 R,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를 반지름 R, 그 다음에 삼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원의 중심까지 이어주면은 이런 식으로 돼요. 그랬을 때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하고 합동인 거 혹시 기억나나요? 얘가 직각이고 직각이고 그 다음에 빗변이 공통이에요. 그러면 직각이고 빗변이 하나의 공통 RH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나머지 한 변이 여기 보면 반지름으로 길이가 똑같죠. 그래서 RHS 합동이에요, 이거. 그럼 RHS 합동이니까 이 길이랑 이 길이랑 대응변이어서 당연히 길이가 똑같을 거거든요. 이거를 응용해보면 원 밖에 있는 한 점에서 이 접점까지의 거리, 원 밖에 있는 점에서 이 접점까지의 거리는 항상 같다라는 규칙이 만들어져요. 그래서 지금 이 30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한테 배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걸 돌리기 문제로 선생님이 말을 하는데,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고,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고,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고, 그래서 이렇게 돌리기 문제를 통해 가지고 같은 길이 계속 표시해 나가는 문제가 되겠어요. 그러면 일단 요거를 지우고 이 문제에다가 제가 바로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P2의 길이거든요. 자, 일단은 요 길이를 우리가 x라고 해볼게요. 그럼 원 밖에 있는 점에서 이 접점까지의 거리가 x라면 요 길이도 x가 돼야 되고 요 길이도 x가 돼야 되고, 왜요? 그러니까 이 길이와 이 길이는 지금 삼각형 ABP에서 지금 봤을 때 길이가 같은 거고, 그 다음에 삼각형 PBC에서 보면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게 되는 거고, 삼각형 PCD에서 보면 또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같은 거고, 또 그 마지막 삼각형에서 보면 또 요 길이까지 같아요. 그래서 이 길이가 x가 돼요.
자, 이제 헷갈리니까 빨간색으로 할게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는 뭐가 되냐면 전체 28에서 x만큼을 빼야 되니까 28 빼기 x가 될 거고, 아까 했던 성질에 의해서 얘가 28 빼기 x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는 24에서 28 빼기 x를 빼줘야 되니까 x 빼기 4가 되고요. 24에서 28 빼기 x를 빼는 겁니다. 24에서 28 빼기 x를 빼주는 거예요. 마이너스 분배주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얘가 x 빼기 4라면 당연히 얘도 x 빼기 4일 거고, 얘가 x 빼기 4면 얘도 x 빼기 4예요. 요 길이가 x 빼기 4. 그럼 또 20에서 x 빼기 4를 빼주면 요 길이가 나와요. 빼주면 24 빼기 x. 그럼 또 돌리기가 되죠. 요 길이랑 요 길이랑 다 같으니까 얘가 24 빼기 x. 그럼 요 길이는 16에서 24 빼기 x를 빼줘야 되니까 x 빼기 8. 그럼 얘도 x 빼기 8, 얘도 x 빼기 8. 그럼 요 길이는 12에서 x 빼기 8을 빼주면 되니까 20 빼기 x가 됩니다. 그 다음에 또 마지막 돌리기 해주면 이렇게 되겠죠? 얘가 20 빼기 x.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P2의 길이죠? 그럼 P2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금 돌리기를 했을 때 노란색 x와 그 다음에 빨간색 20 빼기 x를 이 두 개의 값을 더해준 값이 P2의 길이에요. 그러면 더해요. 그러면 x랑 빼기 x랑 이렇게 사라지니까 남는 거는 20. 그래서 선분 P2의 길이는 20이 됩니다. 자, 시험 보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중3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학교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보느라 고생 너무 많았고, 남은 것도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